저기지 뭔데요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함고. i t 발로할게요단발로는근 안겠다. 어 여기 뭐 하는데요? 이거 혼자 끼면 인정이 진짜 어 랭크는 상관없이 안 되겠죠? 내가 <laughs> 해볼게. 하긴 말안 하지 마. 어, 질서를 바로자는구나 어! 잠깐만! 시민이 없는데? 시민이 없어, 시민이 없어. 다 죽여도 된단 소리야. <laughs> 이쯤 놓고 일단 멀리 잠이 팔게요. 전 1층부터 뭐? 뭐 하는 거야 거기? 응, 소리 싫어 <놀람> <놀람> 아! <놀람> <놀람> 출신이야? 아 그래가지고 미리미리 좀 사전에 대책을 좀 해놨구나 부비트랩이 혹시 위치 랜덤인가? <laughs> 이거 이거 부비트랩이지

발소리, 위층. 얘부터 확인해.

와, 그리고. <laughs>